올 들어 밀양과 합천 등 경남 18개 시군에서 크고 작은 산불이나 축구장 1,400여 개가 넘는 산림이 불에 탔습니다. 이 피해 지역은 나무 뿌리까지 불에 타면서 지반이 약해져 비가 올 경우 산사태 위험도 덩달아 커집니다. 박기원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.
산등성이가 시커멓게 그을렸습니다. 잎이 푸른 나무들도 가까이 다가가 보면 뿌리 부분이 완전히 탔습니다. 화마가 훑고 간 비탈면에는 잿더미가 두껍게 쌓였습니다. 재를 한참 걷어낸 뒤에야 감춰진 흙이 모습을 드러냅니다. 산불 피해 현장에 남은 재들은 빗물이 땅으로 흡수되는 것을 방해합니다. 큰 비가 오면 토사가 쓸려 내려갈 위험이 큽니다. 국립산림과학원이 2020년 안동 산불 현장에서 불이 난 곳과 울창한 산림의 토사 유출량을 서로 비교해봤습니다. 산불 피해 지역의 토사 유출량은 헥타르당 2,300여 킬로그램, 울창한 숲이 있는 곳보다 85배가량 많았습니다.
지표에 그런 띠가 형성이 됨으로 인해서 하늘에서 비가 내리게 되면 땅 속으로, 흙 속으로 빗물이 바로 침투하지 못하고 지표로 유출이 가속화되게 됩니다.
장마를 앞두고 산불 피해 지역 주민들은 산사태 걱정까지 해야 할 형편입니다.
지금 흙이 불이 탔기 때문에 지금 부슬부슬하게 일 때가 있거든요. 저기 이제 많은 양이 오면은 유출된다고 봐야죠. 하늘에 맡겨야죠.
경상남도는 시군과 함께 대형 산불이 난 밀양과 합천을 포함해 산사태 취약 지역 2,200여 곳을 점검하고 있습니다.
뭐 적구라든지 중간중간에 있는 계곡부에 있는 나무 뭐 그런 것들을 제거해가지고 비가 왔을 때 배수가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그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올해 경남 18곳 시군의 산불 피해 면적은 축구장 1,400여 개에 달하는 1,063헥타르로 지난해보다 3배 이상 많습니다. KBS 뉴스 박기원입니다.